안녕하세요. 팔십 년 아재입니다. 오늘은 음, 좀 저희 동네 아닌 어, 버스 타고 어, 좀 기다려서 사직동에서 사왔습니다. 한번 긁어보겠습니다. 어, 이거 참 넘버 구 걸린 줄 알았네. 아, 오 번. 사직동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. 옛날에 대학교 친구가 거기 살았는데. 다음 장. 오래전에 몇 년 전에 그 친구 한번 찾아볼까 싶어서 타임 시간 여행했는데 그냥 사직 운동장만 가고 못 찾았습니다. 그냥 잘 살고 있길 바랄 뿐입니다. 자, 행운 숫자가 넘버 나인이네요. 어, 나왔다. 과연, 예, 천 원이었습니다. 예. 오후 시간, 예, 편안한 시간 되시고, 예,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